안녕하세요. 인셀덤 대리점장 강보영입니다. 여러분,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중요하다고 하죠. 그래서 오늘 인셀덤 제품의 제일 기초 라인인 클렌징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름은 바로 따단! 액티브 클리너 파우더입니다. 이 제품은 파파인 효소 추출물인 파우더 형태의 가루 타입이고요. 거품을 내어서 세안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성분은 hydrolyzed 콜라겐, 알로에 베라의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세안 후에 땡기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보습감, 수분감이 아주 아주 풍부한 촉촉한 세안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성분이 착하다 보니까 아이들에게도 사용하기 너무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세안제를 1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올리고 거품을 내어서 세안제로도 사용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이 효소 클렌저는 모낭염, 묵은 각질, 항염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드름성 피부인 분들, 예민하신 분들, 피부 트러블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꼭 써야 되는 제품 중에 하나이니까 꼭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아침 세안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거는 가루 타입이다 보니까 거품을 내어서 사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거품기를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품기는 다이소에 가시면 한 1,000원 정도면 사실 수 있기 때문에 사서 사용하시면 제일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다 선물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거품을 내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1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제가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은 미온수로 조금만 바닥에 거의 찰 정도만 넣으시면 되는데요. 이 정도? 한 번만 더 넣을게요. 조금만 방울방울. 자, 그리고 뚜껑을 닫고 저희 딸이 이렇게 세안을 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지금 사춘기라서 여드름이 굉장히 많이 났는데 요거랑 앞으로 설명드릴 카밍제를 같이 쓰면서 굉장히 여드름이 많이 없어져서 아주 아주 좋아하고 있습니다. 거품을 빨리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제가 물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다시 한번 펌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거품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지금부터 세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미온수로 얼굴을 닦아주시고요. 그리고 거품을 올려주세요. 이렇게 아까우니까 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뺨에 올려주시고요. 손으로 하시면 됩니다. 뺨에도 하고 턱에도 하고 콧잔등에도 한번 해보고. 제 얼굴이 점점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한번 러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블랙헤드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다음 영상에 제가 블랙헤드를 집중적으로 없애는 세안법을 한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턱 밑에도 잔여물이 많으니까 깔끔하게 러빙을 해주세요. 자, 거품은 각질을 불려서 각질을 제거해주는 역할까지 합니다. 저는 인셀덤 제품을 사용하면서 각질 제거제를 아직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도 예전에 사용했을 때보다 더 각질도 하나도 없고 피부가 더 부드러워졌어요. 정말 대단한 제품이죠. 그리고 여드름이신 분들은 꼭 쓰셔야 되는 제품이에요. 자, 이제 세안을 다 끝냈고요. 깨끗해졌습니다. 여러분, 예민하신 분들은 아침에 물세안만 권해드리고요. 저녁에 이렇게 가루 파우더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같이 그냥 지복합성인 경우에는 그냥 일반 피부이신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화장을 가볍게 하셨다 하시면 저녁에 한번 사용하지 마시고 두 번 정도 사용하시면 클렌징 효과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하신 거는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